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Production Package 업데이트를 하면서요, 버전 2에서 추가된 기능과 버전 1에서 Script를 약간 수정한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추가된 것 중에 Create Solid Above라는 게 있는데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항상 solid를 만들 때요, layer new solid 이렇게 만들면은 항상 위쪽에 가서 만들어지죠. 근데 이게 이제 layer가 굉장히 많은 작업을 하다 보면은 위에 있는 거를 이렇게 뭐 내가 원하는 위치로 이동하는 게 이렇게 좀 쉽지만은 않죠. 그래서 이 Script는 내가 선택한 layer, 이 선택한 layer 위에다가 바로 solid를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뭐 예를 들어 6번 위에다 solid를 하나 만들고 싶다 하면 6번을 선택을 하시고요. Solid 해서 뭐 원하는 이름과 색상을 주시고 사이즈나 OK를 누르면 이렇게 내가 선택한 solid 위에 만들어지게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4번을 선택을 하고 New Solid. 예. 이 안에는 이제 여러 가지 루틴이 들어가 있는데요. 아무것도 없다면 그냥 일반 solid 만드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리고 layer가 이렇게 많은데 내가 굳이 선택을 하지 않는다면, 선택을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이건 일반 layer 만드는 거랑 똑같이 작동을 합니다. 가장 상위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평소에는 그냥 사용을 하시고 내가 정확히 뭐 3번 layer 위에다가 만들고 싶다 하실 때만 선택을 하시고 만들어 주시면 이렇게 항상 위쪽에 이게 추가가 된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추가된 게 이제 expression이 있는데요. 이 expression 같은 경우는 expression을 사용하다 보면은 굉장히 많은 expression을 사용하게 되어 있는데요. 뭐 간단하게 로테이션 값을 하나 expression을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expression을 주고요. 여러 개, 이걸 duplicate 되면 전체 다 똑같은 expression이 들어가 있죠. 자, 이 모든 expression을 한꺼번에 on off 시키거나 이렇게 제거를 시킬 수 있는 그런 expression, 아니, Script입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layer를 선택을 하시고 그냥 expression off를 누르면은 모든 expression이 다 꺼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on 시켜주시면 모든 expression이 다 다시 켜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리무브 하시면은 모든 expression을 다 지우게 됩니다. 자, 이런 거는 어떤 때 많이 사용을 하시는가 하면 이럴 경우가 있습니다. 예, null을 하나 만들고 제가 solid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얘의 로테이션과 얘의 로테이션을 이렇게 링크를 걸었을 때 자, 이 layer를 duplicate 여러 개 떠보겠습니다. 자, 그럼 전부 다 얘네들은 자, 뭐 여러 개 layer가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다 분산되어 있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돌리면 전체가 돌아가죠. 그런데 이럴 경우가 있습니다. 이 layer를 null을 지워버리면 에러 메시지가 뜨죠. Expression. 이게 이 layer 개수만큼 뜨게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눌러도 계속해서요. 예. 그러니까 이런 작업을 하실 때 아예 expression을 off 시키고 삭제를 시키고 뭐 다시 뭐 on을 시킨다든지 이런 작업을 하시게 되죠. 그때 저 Script를 사용을 하시면 굉장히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expression이 걸려 있을 때요. 뭐 이거는 expression 작업해 보신 분들은 많이 아실 겁니다. 굉장히 많은 layer를 expression으로 컨트롤을 하고자 할 때, 자, 이때 내가 원하는 layer 선택을 하시고 expression off를 시켜주신다든지, 자, 뭐 다 꺼졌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 layer 지워도 에러 메시지가 안 나죠. 그 다음에 뭐 다시 내가 컨트롤 Z로 돌렸다. 그럼 얘네들을 다 살려야 되죠. Expression이 지금 다 죽어 있죠. 자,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매번 여기 가서 이거 이렇게 하나하나 클릭하는 것도 짜증나니까요. 선택하고 얘 on 시킨다고 해갖고 이 expression은 이렇게 선택된 layer가 전체가 다 먹지 않습니다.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그런 에펙의 사용 방법과 다르죠. 그래서 이런 게 굉장히 불편하기 때문에 얘를 on 시켜주는 거죠. 자동으로. 자, 삭제시키고 싶으면 전체 다 삭제를 시키고요. 자, 그래서 요거는 좀 고급 작업을 할 때 많이 사용되는 expression들을 이렇게 on off 하거나 삭제시키는 거고요. 네, 그리고 이번에 추가된 이 FFX 불러오는 거는요. 여러분들 그 FFX라는 그 애니메이션 preset을 사용을 하고자 한다면은 윈도우에 예, 여기 이 Effect and Preset에서 여기 애니메이션 preset 있죠. 이 preset들이 많이 있는데요. 얘네들은 항상 여러분들이 그 After Effects를 설치한 곳 있죠. After Effects를 설치한 곳, 여기에 이 preset, 요 폴더 안으로 카피를 하거나 파일을 옮겨 놓아야지만 여기에 들어오게 됩니다. 얘의 단점이라면은 얘는 다른 폴더에 있는 곳을 불러들이는 메뉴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좀 불편합니다. 그래서 나만의 어떤 preset을 좀 관리를 하고자 할 때, 예, 그래서 다른 곳에다 내가 좀 preset들을 모아놓고 걔를 좀 불러서 사용하고자 할 때 이제 얘를 이용을 하시면 굉장히 편하다는 거죠. 그래서 뭐 텍스트에다 내가 어떤 만들어둔 스타일을 다른 폴더에 있는 걸 좀 불러드리고 싶다 했을 때 FFX 폴더를 해서 뭐 본인이 원하는 거, 본인만이 뭐 저장해둔 그런 곳에 아무데나 폴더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원하는 FFX를 선택을 하고 열기를 하면 이렇게 바로 적용을 시켜준다는 거죠. 그래서 굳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이 애니메이션 preset 폴더 있죠. After Effects가 설치된 곳, 이 폴더에 복사하지 않아도 어떤 곳에 있는 파일이라도 불러서 적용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precomp 같은 경우 약간의 좀 수정이 있었는데요. Precomp self 같은 경우는 수정을 한 게 아니고 이건 정상이고요. 자, 요 layer 같은 경우, 자, 요런 layer들이 여러 개 있을 때 기존의 그 precomp 같은 경우는 얘네들을 이렇게 precomp 시키면요, 얘네들이 전부 다 앞으로 이동돼 갖고 그 precomp가 이렇게 layer들이 앞쪽으로 이동돼서 맞춰지는 건데, 그거는 이제 테스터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해보신 분들은. 예, 그런데 그게 좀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 위치 그대로 precomp 시키도록 좀 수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위치 그대로 들어가 보시면은 layer들이 이동하지 않고요. 기존의 거는 이렇게 됐었죠. 얘네들이 앞쪽으로 전체가 다 이동을 하고요. 얘네들이 앞쪽으로 전체가 다 이동을 하고 이 precomp 된 게 이렇게 됐었죠. 이렇게 길이가 조정이 됐었죠. 예, 근데 그게 좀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완전히 자기 위치를 좀 지키면서 사용할 수 있게끔. 자, 얘는 뭐 어떻게 돼 있던 그 모든 선택된 layer 중에 가장 처음과 모든 layer가 선택된 것 중에 가장 끝쪽에 있는 얘네들을 기준으로 precomp 시키게 됩니다. 자, 이렇게 수정을 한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 텍스트 같은 경우 얘도 약간 수정을 좀 했는데요. 기존의 이 text to center는 하나밖에 안 됐습니다. 하나. 기존에 있던 놈들은 이렇게 text to center 하면 이렇게 가운데로 오는데 요게 하나밖에 안 됐죠. 여러 개의 텍스트일 때는 그게 작동을 안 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개를 한꺼번에 선택을 하고 하면 작동을 안 했었는데 그걸 좀 제가 수정을 해서 한꺼번에 다 작동을 할 수 있게끔, 그래서 원하는 텍스트 모두 선택을 하시고 text to center를 하시면은 이렇게 한꺼번에 다 이동을 할 수 있게끔, 그리고 센터도 다 자기 중심으로 맞춰지게끔, 그래서 좀 더 작업을 편하게 하실 수 있도록 수정을 한 거고요. 자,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추가된 거죠. 이건 trim layer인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작업을 하실 때 좀 많이 쓰시죠. 어떤 layer가 있는데 내가 요 layer의 길이만큼만, 뭐 예를 들어 요 위에 있는 layer를 요 layer에 맞춰서 쫙 trim을 시켜야 된다. 이랬을 경우 쉽게 하실 수 있도록, 얘는 이제 찍는 순서가 중요한데요. trim을 시키고자 하는 놈을 먼저 찍고요. 그 다음에 이제 타겟이 된 기준이 뭐냐 하면 요 놈이죠. 그래서 요 놈을 두 번째로 찍어주고 trim 시키면은 이렇게 두 번째 찍어진 layer에 맞춰서 trim이 됩니다. 반대의 경우로 하면 안 되죠.
얘를 찍고 얘를 찍으면은 얘가 위쪽에 있는 거에 사이즈에 맞춰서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찍는 순서를 좀 조심해 주시면요. 그래서 이런 작업은 굉장히 많이 아마 사용을 하실 겁니다. 어떤 layer가 있을 때 내가 뭐 adjust를 만든다든지, 예를 들어 내가 뭐 여기다가 adjust layer를 하나 만들어서요. 뭐 layer new adjust를 하나 만들었는데 이 adjust layer 사이즈가 꼭 요 layer에 딱 맞춰야 된다라고 했을 때 간단하게 요 놈과 요 놈을 선택을 하시고 trim to layer 해주면 이렇게 사이즈가 정확히 맞춰지게끔 길이가요. 그래서 trim을 시켜줄 수 있는 거, 이렇게 해서 그 테스터 분들이 피드백을 주신 거를 바탕으로 해서 많이 요구된 것들 중에서 필요한 것은 추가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불편했던 점이나 좀 더 기능을 확장시킬 수 있는 것들은 확장을 시켜서 이렇게 버전 2로 만들고요. 뭐 테스터 분들이 지금도 이제 열심히 테스터를 해주시고 계신데요. 요거 이제 요번 주까지 좀 마무리를 짓고 이제 다음 주에 버전 2가 배포가 해드릴 거고요. 그 배포가 이제 테스터를 거쳐서 일주일간 그게 이제 마무리되면 이제 정식으로 판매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